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연말 전까지 여러분 증시가 나쁘지 않으려나 보네요. 크리스마스 연휴가 종료된 첫 거래일에도 미국 증시는 계속적인 상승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오늘 반도체와 그리고 또 바이오의 상승 랠리를 기대했던 하루였는데요. 오늘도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와이더플래닛 종목입니다. 이 종목 최소 한 주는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계속 봐오셨던 분들, 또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집중하셔서 성공적인 투자 전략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와이더플래닛 주가의 흐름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정말 롤러코스터를 타듯이 크게 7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했다가도 고점 찍고 내려가는, 그래서 상한가도 행진도 마감을 했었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렇게 또 2거래 연속적으로 약세를 보이면서 오늘도 어김없이 또 마이너스 12% 정도 하락하는가 싶었는데요. 다행스럽게도 자, 시간의 단일가 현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일 대비 자 플러스 2.53% 상승하면서 오늘 19,840원에 다행스럽게 마감을 했다라는 점이죠. 보이시죠? 이렇게요. 뭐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올랐다라는 거, 그렇죠? 더 떨어지지 않고요. 많은 분들이 좀 의아해 하시면서도 다시 한번 기대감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내일 당장 주가로 당연히 올라가면서 흐름 시작할 텐데 다시 한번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 이슈를 통해서 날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또 오늘도 보니까 여러분 동일하게 이 대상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상승했다라는 거죠. 한번 볼까요? 야, 동일하게 여러분 지금 이렇게 떨어진 거 보이시죠? 하락 분명 여긴 더 심하죠? 마이너스 24% 정도 떨어졌는데요. 이렇게 마감하는가 싶었는데 자, 또 볼까요 여러분? 어떻게 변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대상홀딩스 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히려 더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요. 플러스 9.86%나 증가하는 가운데 31,750원. 딱 비교되죠, 여러분? 이 얘기는 뭐다? 내일은 무조건 올라갑니다, 여러분. 대상홀딩스 우 또 와이더플래닛 같이 동반 상승. 내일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차트 보시면 아실 겁니다. 빨간불 켜지면서 올라가 있는 그림을요. 네, 다시 한번 그러면 돌아올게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와이더플래닛 돌아와서 주가 흐름 여전히 상승하고 있다. 이제 31,750원. 그쵸? 아, 여기 지금 대상홀딩스죠? 잠시만요. 아, 여기 볼게요, 한번. 네. 와이더플래닛이 지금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여전히 상승 흐름으로 지금 내일 마감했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분 내일은 파란색이 아닌 빨간불 켜지겠죠.
저는 여러분 뭔가 지금 조짐이 보여요. 심상치가 않아요. 이 말씀 왜 드리느냐? 3자 유증, 곧 이 메가톤급 신규 사업이 곧 발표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시간 외 상한가로 마감을 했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27일자 오늘 금일 종가 밑으로는 절대로 팔지 않겠다는 분들 상당 부분 있었습니다. 강력한 의지 표현이겠죠. 언제든지 갭으로 폭등할 만반의 태세를 갖춘 듯 보여지는데요. 특히 금일 장중 내내 모든 악성 단타들 물량 전부 흡수한 상태에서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동안에 정말로 하루 주가 변동폭 무려 29.2%였단 말이에요. 이 거래 약세를 보이면서 잠시 주춤하는가 싶더니 언제 그랬다는 듯이 다시 한번 내일 폭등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내일 또 무슨 날이에요? 28일자 신주 상장 1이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주가가 유지가 된다면 이정재의 평가액도 어마어마하고, 그렇죠? 그래서 유상증자 특히 신주의 보호예수 기간이 1년이란 말이에요. 이정재가 추후에 납입 확인하게 되면 당일 주가는 얼마까지 올라갈까요? 기대하셔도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결국 자금 운영을 하기보다는요, 앞으로 미래의 가치를 봤을 때 이 들어오는 주주가 엄청나게 막강하다. 누구? 이정재. 결국 미래가 보인다는 얘기는 뭐라고? 주가가 반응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시총이 좀 내려가긴 했잖아요. 1300억대로. 앞으로 더 크게 시총도 증가할 거고요. 이제 보세요. 실적과는 무관하게 정치적인 이벤트가 여전히 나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는 움직일 거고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 다시 한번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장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때가 굉장히 지금 중요하죠. 결국 기회는요, 다시 한번 잡는 자한테 오는 거니까 조급하실 필요도 없고요. 버텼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기회는 찾아오는 겁니다. 그럼 과연 내가 여기서 팔고 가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특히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하락했다가 올라간 종목들을 보게 되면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해 드릴 수 있는 게 뭔지 아세요? 꼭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는 순간 주가는 더 크게 간다는 얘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걸 움직이는 세력들이 있단 말이에요. 차트를. 이거는 개인의 영역이 아니라 주포 세력들의 영역이다 보니까 주가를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더 이상 여기서 흔들리거나 물량 뺏기지 않도록 제가 도움을 드린다는 거고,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 자, 와이더플래닛 긴급 정보인데 오늘 이렇게 또 현재가 보시죠? 올라간 것처럼 무엇인가 지금 조짐이 보여요. 여러분 심상치 않습니다. 이 자료, 이제 분석된 자료를 꼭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직은 나오지 않는 재료예요. 총 정리된 자료라 보시면 되는 거고, 영상 보신 분들이 좀 정보 좀 약하시고 느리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 이 정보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3588번으로 Y라고 보내시면 돼요. Y. 자, 빠르게 여러분들 특히 오늘 시간 외 상한가를 간 이유에 대해서도 나와 있고요. 종합적인 자료도 정리했으니까 여러분 이거 하나 꼭 참고하셔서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은요, 빠른 정보와 함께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전략, 그리고 충분한 소통을 통한 피드백, 제 여러분들 텔레그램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연결하셔서 같이 고민해 보시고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와이더플래닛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정치 테마주의 정말 롤러코스터가 따로 필요 없는 말이지 알 정도죠, 여러분. 그 행보 자체가 워낙 이슈가 되다 보니까 주의할 필요는 있습니다. 특히 대상홀딩스, 와이더플래닛 상한가 직행했다가 자, 이거래 연속적으로 하락하는가 싶더니 바로 또 오늘 시간에 상승하면서 또 다시 어떤 기대감을 이제 불러 넣고 있단 말이죠. 저는 그래서 3자 유증, 곧 메가톤급 신규 사업도 곧 발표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떨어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올렸단 말이죠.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특히 보면 주포에 지금 트랙이 보인단 말이에요. 특히 여러분 지금 비대위원장 선출 이후에 대선 후보 지지율도 여전히 한동훈 비대위원장 높고요. 1위잖아요. 이제 4월을 앞두고 총선까지도 여러 가지 등락을 반복하는 가운데 저는 충분히 우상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즉 지난 영상 찍을 때는 이제 뭐 최소 3만 원에서 4만 원도 간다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이제 총선이 4개월 정말 랠리라고 한다면 충분히 8만 원 이상도 갈 수 있다 좀 보고 있거든요. 정말 이제 여러분 기대를 걸 수 있는 건 뭐예요? 앞으로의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행보 포함해서 자, 유증과 관련된 메가톤급 신규 사업이 곧 발표될 것이다. 공시가 뜨긴 전에 여러분 충분히 지금 대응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특히 여러분 지금 보세요. 일단은 아무래도 정우성 그리고 이정재 관련해서도 여전히 이슈가 되고 있고요. 또 한동훈 비대위원장 이제 관련해서도 이슈 나와줄 거고, 그러면서 지금 정말로 시총이 작은 1,300억대에 불과하다. 유통량 매우 적고요. 여러 가지 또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지금 모멘텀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이 거래 연속적인 하락 뒤에 바로 오늘 들어 올리는 거 보세요, 여러분. 세력들의 숨은 의도가 여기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사실 롤러코스터가 뭐겠어요? 예측 불허입니다. 어디로 갈지 몰라요.
그래서 결국 주식은 기대감이 반영되는 순간 다시 언젠 그랬다는 듯이 올라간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주가 이슈나 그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크게 끌어올릴 수 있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특히 더구나 여러분 이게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또 예민한 모멘텀이잖아요. 앞으로 주가 흐름 가운데. 그럼 앞으로 재료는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고 충분히 주가에도 반영이 된다라는 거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죠. 다만 어느 시점에서 어느 타이밍에 이게 핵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여러분 이제는 선택과 집중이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시간 외에서 상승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당장 내일의 주가 당연히 올라가 있죠. 빨간불 켜지면서 다시 기대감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중요해요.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우선 다 선착순으로 좀 빠르게 여러분들 정보 공유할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정보 받고 대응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포함해서 이제 선택과 집중이니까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여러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이 타이밍 싸움에서 이기신 분이 결국에는 더 큰 수익을 가져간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8099-3588번으로 그냥 Y라고 남기시면 빠르게 정보를 바로 갈 거예요, 여러분. 말씀드린 부분이고, 뒤늦게 또 들어오신 분들이 계신단 말이죠. 항상 정보 느리신 분들은 여러분 뒤늦게 또 시행착오 겪는 거니까 그러지 마시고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는 분들은요, 문자를 한 발 빠른 정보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기회를 확실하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 여러분 고생한 것만큼 다시 한번 이제 추세를 잡아주면서 올라갈 테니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12월 달 가기 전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더 드릴 테니까 꼭 챙겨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12월을 좀 맞이해서요, 2023 연말연시 바로 돈 되는 정보, 바로 12월에 좀 따뜻한 겨울을 위한 알짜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소통하면서 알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미리 좀 이것만 확실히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또 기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영상 보시면서 손절 없이 또 수익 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내지는 더 이상 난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최소 원금 확보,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손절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지금 최근에 여러분 패턴이 뭐냐? 바로 놓치면 후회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저점 공략주로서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상승 재료 또 대형 호재 무려 몇 개예요? 4개가 넘습니다. 여기에 로봇 AI 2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으면서 굉장히 지금 핫한 또 테마가 될 것 같고요. 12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하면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놓치면 후회하시겠죠? 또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는 패턴이 있어요. 이 무슨 얘기냐면요. 저점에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오르면서 우상향 흐름으로 쭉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이 요즘에 급등 종목 패턴이라는 겁니다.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이렇게 안겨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기억하시죠? 지금도 핫하지만 루닛입니다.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이렇게 4월 3일 날 초반에 매집하셨던 분들 어떻게 됐어요? 36,600원에서 쭉 치고 올라가더니 고점도 찍었죠. 자, 20만원까지 올라간 적도 있었습니다. 이때 고점에서, 그러니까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 특히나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처럼, 그렇죠? 이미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가신 분들은 엄청난 수익을 보셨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유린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으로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좀 미리 좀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추천 종목인 줄 아시겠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어떤 특징들이 있느냐? 유보율이 지금 4000%입니다. 기본적으로 볼 때 한 기업이요, 1000% 정도만 돼도 이 무상증자 기대감이 있고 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 완료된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뭐 안 올라갈 종목 여러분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집중해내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미리 빨리 사둬야 한다라는 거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요, 안정적으로 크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미 뭐 저가 매력 핵심주로서도 또 앞으로 무상증자 고용시 발표도 임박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구나 지금 품절주다 보니까요. 물량이 지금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어요. 뒤늦게 내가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미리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됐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또 그만큼 제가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앞에 바로 인생 주식으로 다가오게 될 거예요. 2023 12월 달에 템버거 급등주로서 아마 산타 랠리, 뜨겁게 랠리가 이어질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로봇이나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또 중국 자본까지 엮여 있다 보니까 이 종목 딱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인생 주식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인증샷 수익 났다고 보내주셔서 참 감사해요. 이번 12월도 마찬가지죠. 한결같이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정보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들 또 보답하고자 제가 카톡방하고 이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거든요. 카톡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실시간 운영을 좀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도 테마라든지 이렇게 아니면 이제 추천주 있죠. 각각 보내드리고 있고, 그 외에 뭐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린이 탈출할 수 있는 방법들, 또 기초 자료들 이렇게 모아놨고요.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쪽으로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계시는 것 같아서 준교수와도 함께한 텔레그램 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저한테는요 010-5906-2484로 텔레라고 여러분 보내주세요. 일단 그럼 제가 텔레라 보내주신 분들 통해서 하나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 또 다 들어올 수 있는 이제 전체적인 공개방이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좀 텔레그램 방 좀 들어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 텔레라 보내주시면 되는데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5906-2484번으로 텔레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그날의 추천 종목 또한 무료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저한테 편하게 카톡방 또 이게 텔레그램방 통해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나는 정말로 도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또 추천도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5916, 자, 2484번으로 자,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변함없이 앞으로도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